안녕하세요. 양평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인 공인중개사 양평인 부동산 티비입니다. 화면 어떠십니까, 여러분? 예, 이제 가을색이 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아, 들어오시는 입구 쪽에 은행나무 단풍이 너무 멋져서 <laughs> 여러분께 여기에서 영상을 시작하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제가 어제 또 여러분께 급매로에서 예, 단월면 부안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단월면 부안리에 있는 네, 자연환경이 좋은, 정말 자연인처럼 지내실 수 있는 아, 국유림과 개울을 접하고 있는 바로 그런 토지가 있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려 나왔고요. 오늘은 그, 아, 갖고 싶다. 네, 제 십삼 탄이 되겠습니다. 열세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요. 아, 이쪽은 보시면은요, 아, 지금 영상 보셨던 것처럼 아, 주변이 한 여덟, 아홉 가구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된, 예, 조용하고 한적한, 예, 외지인 위주의, 아, 작은 소형 단지처럼 되어 있는 그런 작은 마을입니다. 아, 큰 길에서는요, 어, 한 육백여 미터만 진입하시면 됩니다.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 여건은 좋아요. 그럼 포장된 도로를 따라서, 아, 들어오시면 되고요. 단월면 소재지, 네, 면 소재지까지는 사 킬로미터 이내입니다. 아, 그래서 차량으로 가셔도 네, 한 사, 오 분 선이면은 네, 충분하게 단월면 소재지까지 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비발디 파크가 유명한 곳이죠. 비발디 파크가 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예요. 그래서 차량으로 한 십 분 초반대면은 비발디 파크도 바로 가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아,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아, 전면 쪽에 이렇게 임야가 쭉 펼쳐져 있는데요. 보세요. 임야가 쭉 펼쳐져 있는데요. 전체가 다 예, 임야가 국유림이에요. 그래서 국유림 접한 그 안쪽에 있는 마지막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서울 그 잠실에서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잠실에서도 한 육십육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예요. 이곳까지 오시기도 한 시간 한 중반선이면은 충분하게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본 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모시고 들어왔던 예, 도로를 보고 계시고요. 아, 주택이 지금 보시면은 하나, 둘, 셋, 한 네 가구 정도가 있고 요 사이가 도로입니다. 법정 도로예요. 물론 여기 도로에도 지분이 있어서 예, 도로 사용하시는 문제가 없고요. 아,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전체로 평평하고요. 예, 소나무 반송들이 오래된 소나무입니다. 수형들이 제법 멋있습니다. 예쁘게 잘 가꾸시고 잘 자라, 자랐는데 어, 컨테이너가 있는 바로 이 토지 이쪽인데요. 경계는요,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 지금 측량점이 혹시 보이십니까? 예, 막걸리, <laughs> 네, 막걸리 통을 거꾸로, 예, 세워놓고, 예, 세워놓으셨는데요. 그 막걸리를 거꾸로 세워, 세워놓은 그 자리 측량점이에요. 거기서부터 일직선으로 쭉 나갑니다. 끝까지 쭉 나가시고요. 바로 이쪽에서는요, 이 포장되어 있는 이 도로를, 예, 지나서 바로 앞에 보시면 전신주가 있죠. 전신주 폴에서 저 안쪽에, 예, 파란색, 네, 창고 형태의, 예, 가건물이 보입니다. 그쪽까지 일자로 쭉 해서 그 뒤에 일부가 조금 더 있고요. 전체 면적은요, 천사백사십팔 평방미터, 평으로 하시게 되면 약 사백삼십팔 평입니다. 어, 알, 흔히 말씀하신 그 알땅, 알땅이 사백구 평인데요. 약 천삼백오십이 평방미터가, 네, 알땅 사백구 평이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는 그 진입도로에, 예, 지분이 약 스물아홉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사백삼십팔 평입니다. 오늘 이 토지를 국민 여러분께, 어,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러시면 평당 한 사십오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예, 그런 가격대인데요. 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안쪽까지 오셔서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이렇게 측량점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들어오셨던 곳 볼까요? 들어오셨던 곳 측량점이 있는 곳입니다. 네, 이곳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리, 예, 지금 차량이 주차가 되어 있는 그 자리 일자로 이렇게 해서 이 오른쪽, 오른쪽 땅입니다. 오른쪽 땅이고요. 예, 어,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는, 네, 이렇게 석축으로, 예, 토목이 되어 있죠. 석축 한 자리까지예요. 그리고 이 석축 아래쪽에는, 예, 타인 소유의, 어, 토지가 되겠고요. 앞에서는 조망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산세 조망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단월면 부안인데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또 이 안쪽으로 모시고 들어가면서 이 토지의, 예, 아, 구석구석까지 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 토지 끝, 토지 오시게 되면은요, 바로 이쪽에는, 네, 보시는 것처럼, 아, 이게 이제 국유림이에요. 아, 산이, 네, 이렇게 소나무하고 침엽수가 자라고 있는 국유림이 있고, 내 토지와 그 국유림, 예, 사이가 이렇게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흘러서 저 발의 아래쪽에 낚시터 쪽으로, 네, 이렇게 개울물이 흘러나가는데요. 지금 이 부분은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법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토목공사를 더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상태로 좀 쓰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아, 잘 쓰시려고 하면은, 아, 부가적인 공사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지 내에 있는, 예, 소나무는 제외하고요. 예, 순수하게 이 토지만, 예, 사백삼십팔 평의 이 토지만 여러분께 일억 구천오백만 원, 약 사십오만 원이 안 되는 예, 평당가의 토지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요. 아, 이쪽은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이에요. 예, 그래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천 평방미터가 넘으니까 네, 여러분께서도 매입하시기에도 크게 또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적당하게 허가를 받으셔서 건축 행위를 하시고, 예, 컨테이너는 지금 내 땅 안에 예, 소재하고 있는 컨테이너입니다. 받으시고요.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내 오늘 말씀드리는 이 매물의 예, 가운데 중간 부분을 제가 가로질러서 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또 한번 끝단까지 가볼까요? 그 말씀드렸던 그 가건, 창고 같은 가설 건축물, 가건물 이쪽에 보시면 측량점이 또 하나 있죠. 이렇게 네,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전신주 방향으로 예, 일자로, 일자로 해서 이 왼쪽 땅이 되겠습니다. 왼쪽 땅이고요. 이쪽을 지나시면은 약간 이제 경사진 모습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쪽에 이제 꼬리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이쪽 부분에 살짝 꼬리가 있고요. 네, 그렇게 하시면서 바로 이렇게 국유림과 접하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요. 이 토지에는요, 지금 앞쪽에 컨테이너가 있는 땅하고요, 뒤쪽에 예, 그 창고 거-, 가설 건축물이 있는 땅 사이에는 구거가 지납니다. 국가 소유의 구거가 지나고 있는데요. 실제는 구거는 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저쪽 위에서 흘러나와서 네, 이렇게 예, 관을 통해서 하천으로 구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방류가 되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죠. 그래서 아, 내 토지 안에 가운데 있는 이 구거 면적만 해도요, 한 삼십 평 이상은 그냥 무상으로 내 토지에 들어와 있으니까 실제 가용 면적이 한 사백팔십 평 정도 이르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아, 구거 자리는요, 지금 보시면은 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에서 이렇게 지적에는 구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구거가 있는데 실제 구거는요, 저쪽으로 해서 개울은 저쪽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이쪽 구거 면적 한 삼십 평을 추가해서 더 쓰실 수가 있는 땅이 되겠고요. 이 차선 지방도로에서 육백 미터 정도 진입하신다고 말씀드렸어요. 진입 여건 좋고요. 면소재지 사 킬로미터, 비발디파크 가깝고요. 잠실역도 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주변이 한 여덟, 아홉 가구 정도 형성이 된 한적하고 예, 조용하며 자연환경이 아주 그런 우수한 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사백삼십팔 평의 이 토지를 국민 여러분께 오늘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말씀드렸고요. 지금 화면 보시는 바로 뒷부분들이 다 예, 국유림이에요. 그래서 모시고 오면은 어제 말씀드렸던 매물과 또 이 매물도 함께 예, 여러분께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생활 보호도 나름 되고요. 자연환경도 예, 그런 멋진 곳으로 그렇게 환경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국유림을 접한 예, 마치 자연인을 닮은 그런 곳에서 예, 양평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주변이 이렇게 예, 산이 구기름이 삥 둘러져서요, 아, 위치하고 있고, 아, 이곳은 햇살이 좋습니다. 제가 방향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이쪽이 남쪽이에요. 남쪽이고요. 예, 지금 해가 올라왔죠. 오전 시간인데요. 동쪽에서 해가 올라와서 맞은편 서쪽으로 해가 질 때까지 예, 하루 종일 해가 있는 토지입니다. 남쪽으로 향하, 향하시고 건축을 하셔도 좋겠고요. 아, 전체적으로 그냥 흔히 하늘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네, 특별히 향은 없습니다. 예, 원하시는 곳 보시고서 편안하게 건축하시고 또 농막도 놓으시고 이렇게 양평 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단월면 부안리에서 사백삼십팔 평의 이 토지, 예, 농업 보호구역의 토지, 네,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예, 농업진흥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건축행위도 가능하시고요. 네, 농막도 놓으시고 주말 농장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 자연환경이 좋은 단월면 부안리의 토지를 오늘 이, 여러분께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모시고 와서 안내해드리면서 차분하게 또 설명도 드리겠습니다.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